오늘 고려승마클럽에서 외승을 나왔는데요. 지금 트레킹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제다이를 타고 있고, 네, 에미랑 미르랑 가동이도 같이 나왔습니다. 와, 언덕이 높은데. 알아. 오늘은 걸어갈 거예요. <laughs> 자, 생라이브. <laughs> 좋지 않습니까? 오늘 날씨가 이렇게 쨍쨍해가지고.
아파트밖에 없어.
응?
풍경이 아파트밖에 없어. 이쪽이 낫다, 이쪽이.
아, 여기 가. 자, 산 정상에 올라왔다가 지금 내려가는 길입니다. 뭐라, 와, 와, 와. 와, 와. 다 되네. <laughs> 나도 이제 핸드폰 할 수 있겠네. 네. 네. 가족이랑 같이 트레킹 나왔어요. 뛰지 않고 이렇게 살살 걷고 있어요. 중간중간에 제가 고비를 잡아야 돼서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이해해주세요.
원래 여기 구보길이지. 원래 구보하는 길이지. 근데 트레킹 살살 걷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말 발소리 잘 들리시나요? 아, 바람과 같이 산에 올라가는 느낌으로 가주세요. 여기가 산 정상이라 바람이 조금 불어요. 설날이 많이 먹고 이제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라 이렇게 트레킹 왔어요. 운동도 하고 좋네요. 아, 아, 연결이 끊기는구나. 여기 산이라서 통신이 완전 잘 터지진 않나 봐요. 아, 여기가 소나무길인데요. 고려승마클럽 외승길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소나무길이 쫙 이렇게 있어요. 바람이. 안녕하세요. 몇 년생이냐고요? <laughs> 아, 이제 막 40대입니다. <laughs> 오늘 고려승마클럽 원장님이랑 같이 이렇게 트레킹 나왔어요. 말들이랑 이렇게 산에 올라가고 이제 내려가는 길이에요. 자, 네, 머리 조심. 이렇게 갈 때 앞에서 나무 같은 거나 아니면은 장애물 같은 게 있으면 앞사람이 뒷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해 준답니다. 자, 가고. 제가 타고 있는 말은 제나이예요. 앞에 있는 말은 제 영상에 찍은 트레킹 영상이 있는데 헤드를 정말 많이 했더라고요. 자이언트 앱이고요. 그리고 앞에 있는 원장님이 타고 계십니다.
이렇게 산에서 낙엽 받는 이 소리부터 바람이
확실히 라이브 하니까 바람이
<laughs> 확실히 정상에는 바람이 부네.
힘들었어?
많이.
느끼고 있는 거야?
네. 네. 느끼고 있죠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오늘 날씨가 따뜻하긴 한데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, 네. 그래도 트레킹하기에는 너무 좋은 날씨예요. 승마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외승도 달리는 외승이 있고 산에서 이렇게 걸으면 너무 좋죠. 초보들도 이렇게 트레킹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트레킹을 하고 있어요. 뛰진 않고 슬슬 걷고 있습니다.
바람이 안 하나, 또 타버리네.
야, 미르 왜?
내가 불편한 거야. 너 왜 이렇게 도끼한테 출발하지?
지금 소나무길을 걷고 있습니다. 아, 소나무는 이렇게 겨울인데도 푸릇푸릇하네요. 이렇게 외승 나올 때는 간격을 맞춰서 가줘야 돼요. 저도 조금 따라서 가보겠습니다. 두 점프가 나왔네요. <laughs> 내리막길 가고 있어요.
말 타는 게 실내에서 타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자연에서 산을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말이랑 같이 호흡 맞추면서 이렇게 트래킹 하는 승마도 있거든요. 사실 보면은 골프보다 싼 것 같아요. 막 엄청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잘 알아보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말들이랑 같이 운동하시고 교감도 하시고 그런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좋거든요. 지금 낙엽 밟으면서 가고 있어요. 딱 여기 땅바닥만 보면 가을 같네요. 근데 지금 거의 이제 겨울을 지나서 봄이 오고 있죠. 저 앞에 원장님이 오늘 리딩 해주십니다. 브이! <laughs>
절벽에서 이런 거 해야 돼?
야! 제가 길을 몇 번 여기를 다녀보니까 그래도 좀 이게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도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게 참 놀랍고 재밌네요.
따라 붙네요.
따라 붙여요. 자, 간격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게, 그렇죠.
한 손으로 들고 하면서 운전하면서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데 대단하십니다. 셀카야? 나야.
네?
나야? 내 뒤통수만 보이는 거야 지금?
여기 이렇게 풍경을 봐야 되니까 앞에를 찍고 있죠. 앞 사람이 자꾸 말을 걸어요. <laughs>
눈 조심, 눈 조심.
자, 요런 데는 잘 피해가고. 여러분, 저는 승마하면서 외승하면서 그 말들이랑 같이 농장에서 이렇게 있는 모습을 동영상에 담고 있거든요.
여기 찍어, 여기. 아, 여기가 끝인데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리고 많이 놀러와 주세요.
유럽보다 좋아요, 여기가. <laughs>
집에서 이렇게 보는 먹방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이런 풍경이 이렇게 있는 승마 라이브도 좋지 않나요?
산악외승의 매력은 요 view. 이렇게 높은 데서 바라보는 view.
네, 여기 이렇게 전망 보이시죠? 이렇게 있고, 네, 지금 많이 내려왔어요. 야, 원장님. <laughs> 이제는 별로 안 끊기죠? 이제는 많이 내려왔어요. 산에서 다 거의 내려와가지고.
동접자 몇 명인가요?
그 왜 궁금하십니까?
<laughs> 아, 와이프가 하는 라이브인데 궁금하네.
<laughs>
들어와 있어요, 지금. 들어와 있어요.
네. <laughs> 나이를 궁금해하셔. 세 분 다 나이가 <laughs> 어떻게 되시냐. 나이를 궁금해하셔.
누가? 누구 나이?
세 분 다. 나이는 아. <laughs> 저기 앞에 하얀색 잠바 입으신 분 아까 산 초입에서 떨어지셨어요. 근데 예, 이렇게 다시 타가지고 예, 산 트레킹을 합니다.
이렇게 있어요. 건강하고.
<laughs>
그러자마자 코 걱정을 하시네. 내 코! 그러면서.
예, 떨어지자마자 코를 걱정했대요. 근데 괜찮으십니다. <laughs> 이게 낙마를 하면은 맞아요.
저희 마당분들은 보통 분들이 아니야.
말 타는 분들은 멘탈이 보통이 아니에요. 이게 용감해야 탈 수 있는 게 승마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야, 오늘 많이 들어오네.
고려승마클럽에서 외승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소나무길을 이렇게 가고 있어요.
이 계절마다 view가 달라서 아주 좋습니다.
예.
아주 매력도 있고.
앞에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들리시나요? <laughs> 계절마다 이렇게 view가 다 달라서 매력이 있다고 한답니다.
들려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전해드릴게요. 말은 짝짓기를 하는데 저희 이런 승마장에 있는 말들은 거세를 해가지고 거세를 안 하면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예, 순말은 다 거세말이에요. 아쉽게도. 근데 저 채널에 보면은 그 살구 색깔 말이 있거든요. 살구인데 저희 마장에서 태어난 말도 있어요. 근데 대부분 말들이 거세해가지고 짝짓기는 안 해요. 여기 있는 말들은. 아쉽게도. 반갑습니다. 아, 저도 원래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드는 게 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좀 흔들려도 이해해 주세요. 지금 트레킹으로 걸어 다니고 있어서 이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라이브를 틀었습니다. 아, 오늘 오신 분들 너무 반갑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승마하면서 말들이랑 같이 보내는 일상을 올리고 있으니까요. 많이 놀러와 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제 목소리 들리세요? 말 이렇게 걷는 소리 들리나요? 제가 그러면 말을 좀 줄여볼게요. 말 걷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정말 생 라이브, 유튜브에 진짜 라이브 중에 생 라이브입니다. 생생 라이브. <laughs> 방금 보셨어요? 얘가 엉덩이 이렇게 치는 거? <laughs> 네.
쳤어?
자,
꼬리로? 고삐 잘 잡고.
뭐라?
가자.
가자.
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산에서 거의 다 내려왔고요. 들어가려고 합니다. 와, 오늘 18분이나 찍었네. 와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는 여기 앞에서 말들이 뛸 수 있어가지고 이따가 꺼도 이해 부탁드려요. 다 앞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좋죠. 이렇게 말 타고 뛰어다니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산에도 걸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외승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아, 반갑습니다. 지니님. 여기, 아, 외승하고 싶으세요? 외승 초보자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어느 정도 이제 자세를, 그러니까 박자 맞추는 것만 하시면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원장님이 워낙에, 잠시만요. 저 여기서 고삐를 잡아야 돼서. 원장님이 워낙에 베테랑이셔가지고 초보자들 이렇게, 저희 딸도 초등학생이거든요. 초등학생 딸도 이렇게 외승 잘 데리고 가주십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. 네, 여기 가시나무를 피하고요. 네, 저 여기서 고삐를 좀 잡을게요. 흔들려도 이해해 주세요. 아, 오, 아, 아주 숲싸게 잘 왔습니다. 자, 원장님 앞에 계시고요. 안녕하세요. sudden farmer입니다. 진짜 생 라이브 중인데요. 영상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저희 이쁜 말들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. 여기 있는 말들은 다 경주마에서 퇴역한 말들이에요. 퇴역한 말들을 순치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승마도 하고 외승도 다닙니다. 여기 옆에 차도로가 있어가지고 안 들리시겠는데 잘 들리시죠?
오늘은 설날이라 어제 많이 먹고 해가지고 오늘 여기 마장에 와서 트레킹 다녀왔어요. 아, 햇살이 너무 좋네요. 자, 여기는 산을 그 고려승마클럽 옆에 있는 산을 이렇게 도는 외승 코스였고요. 소나무가 이제 주로 있는 그런 외승길이었어요. 여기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그 말집이에요. 마방이라고 하는데 말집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아라님 반갑습니다. 말발굽 소리 너무 좋죠? 맞아요. 그냥 말을 안 타도 이렇게 말 발굽 소리 듣고 있으면 정말 좋거든요. 네. 자, 여기 앞에 장애물이 있어요. 이게 물 뿌리는 건데요. 이거 안 밟고.
밟았어.
이렇게. 나 안 밟았어.
밟지 말라니까.
아, 저거? 아, 나는 저거 밟지 말라는 줄 알았네. <laughs> 아, 나는 뭔지 몰랐어요. 자, 말발굽 소리 좋죠? 이렇게. 자, 발 떼지 마. 와. 자, 외승 갔다가 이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원장님. 자, 자이언트 M. 한번 뛰어줘봐. 돌아줘봐. 자, 우리 M 타고 한번 한 바퀴 돌게요. 아, 이렇게. 자, 들어줘요, 이거. 와라, 와라.
아. Корея, Хвасонши. Бул менин директорум, 사장님.
야, 너 알베르트 말 계속 해봐. 키르기스탄 말로.
Ассалам алейкум. Кыргызча түшүнгөндөр барбы? <laughs> Ассалам алейкум.
나 중앙아시아의 스위스에서 왔어요. 중앙아시아의 스위스 같은 곳에서 왔어요. 키르기스탄인데요. 엄청 좋아요, 키르기스탄. <laughs> 자연이 좋아요.
네네네. кыргызстан good.
кыргыз 사람 봐요 없어요 지금. <laughs> 오케이.
어, 발, 발. 어떻게 하는 거더라?
반갑습니다.
많이 있네. 그래도. 잠깐만. 뭐지? 이건가?
어.